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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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20만원 콜, 머뭇거림은 컨셉.
당근. 아이 참. 오케이 콜. 당근.
이런 데서 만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왜? 사기 싫어?
아니요. A급 갤럭시 S21 20만원 맞죠?
응, 안 봐도 돼. 깨끗해.
이거 뭐야? 불량화소 없다며.
어? 뭐지? 없었는데. 아, 요즘은 이런 걸로 확인을 하네. 공갈치기 점점 힘들어. I couldn't say it again today. Oh, I'm so hungry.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는 각종 테스트를 위한 hidden 메뉴가 있는데요. 오늘은 스마트폰 hidden 메뉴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도 아주 가끔 확인을 하는데요. 하루하루 지나가면 자꾸 잊어버리죠. 개인적으로 추후 필요할 때 확인하기 위해 영상을 만들어 두려고 합니다. 고작 10자리 숫자 못 외운다고 이렇게까지 설득력을 갖춥니다. 기본 전화 앱 다이얼 패드를 사용해서 입력하시면 되니 참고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파파레오와 함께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오케이, let's go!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존 드라이브 좋아하지? 전화 앱을 실행시켜주면 되고요. 다이얼 패드에 별, 샵, 0, 별, 샵 순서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각종 테스트 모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색상, 스피커 소리, 진동, 카메라, 터치스크린, 그리고 센서 등 확인이 가능한 메뉴입니다. 중고폰을 구입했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메뉴이기도 합니다. 하나씩 터치해 보겠습니다. Red, Green, Blue, Receiver, Black 등은 디스플레이 전체 화면에 색상이 표시되는데요. 네, 불량화소 검사할 때 유용하겠죠. Red, Green, Blue색은 아무 곳이나 터치하면 메뉴 화면으로 되돌아가는데요. 검은 화면은 전원 스위치를 다시 켜주셔야 메뉴 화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리시버인데요. 화이트 화면이 출력되기도 하지만 소리도 납니다. 바이브레이션은 진동 확인 메뉴인데요. 검은색 화면이 출력이 되니 참고하시면 되겠죠. 메가캠은 후면 카메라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Rear HDR Auto Flash On, 플래시가 자동으로 켜지니 카메라 플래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촬영 한번 해보시고 후면 카메라와 플래시가 이상 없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뒤로 가기는 더블 터치를 하시면 되고요. 메뉴 화면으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센서인데요. Accelerometer 센서, 가속도계 센서인데요. 이미지 테스트, Hello Buddy, 귀여운 강아지 위로 ACC Raw Data XYZ 좌표값 확인 가능하고요. 밑으로는 angle XYZ 값 확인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래프로도 확인이 가능한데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움직임이 중앙에 표시가 되죠. 스마트폰을 좌우로 움직여보면 XYZ 값이 변경이 되면서 그래프로 표현이 됩니다. 더블 터치를 하시면 이전 메뉴로 되돌아갈 수 있고요. Virtual Proximity Sensing, 가상 근접 감지가 release 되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이로스코프 센서 좌표도 보이죠. Gyro Self Test 터치해보면 First in First Out GRO Average, Self Test GRO, Self Test Bias, 그리고 Self Test Diff 모두 패스했는데요. 네, 테스트 하실 때 스마트폰을 움직이면 result는 fail이 뜨니 참고하시면 되겠죠. 디스플레이 터치해보면 시간에 따라 XYZ 값이 counting이 되면서 기록이 됩니다. 그래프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스마트폰을 움직이면 그래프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OIS gyro XYZ 값도 보이는데요. Optical Image Stabilization, OIS는 광학식 카메라 모듈의 흔들림을 방지하는 이미지 안정화 기술인데요. Gyro Self Test를 터치하시면 Noise Bias와 Inertial Bias, Diff 좌표를 확인 후 하드웨어 self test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을 움직이시면 self test는 fail이 뜨니 참고하시면 되겠죠. Magnetic 센서도 self test 가능하고요. Power noise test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래프 형식으로 확인이 가능하죠. Fingerprint test인데요. Normal scan 그리고 sensor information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Don't drive recklessly. 터치 메뉴인데요. 여기저기 터치 후 잘 되는지 확인이 가능하죠. 네모 상자에 일론이 좋아할 X 표시가 모두 초록색이 되어야 이전 메뉴 화면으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스피커인데요. 한 번 터치는 스테레오 사운드 확인이 가능하고요. 두 번 터치는 우측 사운드 확인, 세 번 터치는 좌측 사운드 확인, 네 번 터치는 처음으로 되돌아옵니다. Sub key인데요. 하단 3개의 키 버튼을 터치하면 색상이 변하죠. 그리고 front cam 보이는데요. Front AP HDR Auto로 촬영이 되고요.
그립 센서인데요. Release 표시 후 스마트폰을 움직이면 working 표시로 전환이 되죠. 뒤로 가기 더블 터치. Black은 앞전에 확인했는데요. 메뉴 화면으로 되돌아가려면 전원 버튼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Hall IC 테스트인데요. 특별한 반응은 없네요. Exit 터치. MST 테스트인데요. MST는 연결마다 가중치가 있는 무방향 그래프에서 모든 노드를 최소 비용으로 연결하는 방법, Minimum Spanning Tree를 의미합니다. One Time과 Continuous 항목이 보이지만요. 트랙 1, 2 터치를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죠. Loopback 테스트도 가능한데요. Receiver first mic와 스피커 second mic 등 시작이 가능합니다. 이어폰을 꼽으면 이어폰 항목도 활성화되겠죠. Exit 터치. 마지막으로 버전 메뉴가 보이는데요. Application Processor or PDA AP와 Core Processor or Modem CP, Consumer Software Customization CSC, 그리고 스마트폰 모델 버전 확인이 가능합니다. 별샵 0 별샵 중고폰 구입 시 굉장히 유용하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Don't drink and drive. 이번엔 별샵 06 샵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에고, 이건 보여드리면 안 되는 GSM 표준에 정의된 International Mobile Equipment Identity IMEI와 serial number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Gentlemen, so let me ask you a question. 그럼 IMEI 번호는 어디에 사용될까요?
정답! 여기 저기 거기 여기 등에 사용되겠지.
네, 맞습니다. 15자리로 구성된 핸드폰이나 스마트폰 단말기 고유 식별 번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단말기 분실 및 도난조회가 가능하고요. 25% 요금 할인 단말기 대상 여부 확인도 가능합니다. 중고폰 구입했을 때 필수로 확인해 보셔야겠죠. 확인 방법은 이동전화 단말기 자급제 홈페이지로 접속하신 후 대상 단말기 조회 메뉴 클릭, 15자리 IMEI 번호 입력 후 조회하기 클릭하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참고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Don't drink and drive. 영화에서 많이 보던 장면인데요. 누구세요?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전화가 오는 경우가 있죠. 아주 간단하게 발신번호 표시 제한을 할 수 있습니다. 샵 31 샵 입력, 그리고 상대방 전화번호를 입력하신 후 통화 버튼을 터치하시면 상대방 스마트폰에 내 번호는 사라지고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통화가 가능합니다. 이런 전화가 여러분들께 온다면 네, 그냥 거부하시면 되겠죠.
기본 전화 앱에서도 설정이 가능한데요. 우측 상단 점 3개 터치, 설정, 부가 서비스, 발신번호 표시, 안함을 터치하시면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통화가 가능합니다. 별샵 0 별샵 테스트 모드에서 확인했던 버전 메뉴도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별샵 1234 샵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와 PDA AP와 코어 프로세서와 모뎀 CP, Consumer Software Customization CSC, 그리고 스마트폰 모델 버전 확인이 가능합니다. 펌웨어 버전을 확인할 수 있는 코드도 있는데요. 별샵 2663 샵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Phones, Parts, Configure TSP Firmware Update를 General과 Internal Storage 선택이 가능합니다. Sensor Hub MCU Firmware, Sensor Hub Bin Firmware 버전은 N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Sensor Hub Firmware Update 버튼은 존재합니다. 와이파이 버전 보이고요. Refresh가 가능하죠. 그리고 블루투스 버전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CC, PDIC 모듈, 그리고 binary 펌웨어 버전은 null이고요. EFS Proximity Write Table 버전, Kernel Proximity Write Table 버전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별샵 9900 샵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시스템 덤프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Model Log, Dump State, Logcat, CPA Based Log를 실행할 수 있고요. Logcat을 삭제할 수도 있죠. 그리고 SD 카드나 외장 SD 카드에 CP RAM dump를 포함해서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Debug Level Disable은 Mid와 Low 선택이 가능하고요. Upload mode는 Disable과 Enable 선택이 가능하죠. CP Debugging Popup UI는 Disabled가 디폴트 값입니다. Silent Log, Silent Log After Boot, CP RAM Logging, Global Navigation Satellite System GNSS Logging 설정이 가능합니다. Low Battery Dump, TCP Drop Dump는 On/Off 설정이 가능하고요. TCP Dump Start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Shutdown Broadcast Log, Enable Sec Log, Currently Disabled이지만 실행은 가능합니다. Media DB dump 가능하고요. When Upload Mode는 on/off가 가능하고요. When Advanced Debug는 다양한 기능 선택이 가능하죠. Battery State Reset과 Display Mode Director Log는 on/off 설정이 가능하죠. Run Dump State and Copy to SD Card 실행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시스템 덤프들을 설정 또는 실행, 삭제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죠.
받아.
이번엔 별 1, 2, 3, 4, 5, 6 샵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시스템 debug 스크린이 보이는데요. Band와 Bandwidth, EARFCN, 4GB LTE Frequency Band도 보이고요. ENB Cell PCI, Network LTE Coverage 확인이 가능합니다. 우측 상단 점 3개 아이콘을 터치하시면 와이파이 information까지 확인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죠. 이번엔 별 샵 34971539 샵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Module Information 버전 체크 확인되고요. Firmware Write Count 터치, Main Rear Camera 00으로 확인됩니다. Module Info Cal 체크는 rear 카메라와 front 카메라 모두 normal로 확인이 됩니다. AF Cal Data 체크, Rear Wide, Bokeh, Ultra Wide, Macro, Front Wide 설정값이 보이죠. Tilt Cal Data 체크, Dual Tilt Cal Data, Rear Wide Bokeh 모두 null로 확인이 되죠.
Hi, 반가 반가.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319712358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Warning, 또 한 번의 경고를 주죠. 숨겨진 정보로 진입, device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죠. 확인을 터치해 주셔야겠죠. Please enter your password가 보이는데요. 이때 SKT는 996412, KT는 774632, LG U+는 0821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스마트폰은 SKT 모델이니 996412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SKT hidden 메뉴가 보여지고요. Network Setting 메뉴 터치해 보겠습니다. Network Mode 터치, 현재는 Automatic인데요. GSM, WCDMA, LTE, Band Selection 모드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절약하기 위해서 3G 모드를 사용할 때 많이 사용했던 메뉴입니다. Automatic에 그대로 두시면 되겠죠. Service Domain 터치, Convenience 선택되어 있고요. PS Only와 CS Only 선택이 가능합니다. Channel Setting 터치, Full 선택되어 있고요. 다양한 SKT와 KTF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채널 번호 10550에서 10850까지 입력도 가능합니다. Security Mode 터치, Integrity 사용 중으로 되어 있고요. LTE Channel Setting 터치, Full 선택되어 있습니다. LTE 채널 숫자 입력이 가능하죠. High Speed Downlink Packet Access, HSPA Setting 터치, HSPA Red Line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Protocol Feature Setting 터치, CDRX, ROHC, NR, CDRX 모두 체크되어 있습니다. VoLTE Settings 터치, IMS 프로필에서 Debug Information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SMS Setting 터치, SMSC Address Setting 설정 가능하고요. SMS Prefer 모드는 CS Preferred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Waiting Sound 터치, Mad Gain 0dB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터치, Debug Screen은 별 123456# 코드를 입력했을 때 보여졌던 신호 감도 확인 메뉴고요. SIO 모드는 모뎀과 PDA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디폴트는 PDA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버전은 별샵 0 별샵 테스트 모드에서 확인했던 버전 메뉴와 별샵 1234샵 입력했던 버전 메뉴와 동일한 메뉴입니다. Last Call은 마지막 통화했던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Auto Answer 터치, Voice Call Auto Answer는 사용 안한 비활성화로 되어 있습니다. SKT Auto Test 터치, 이것도 사용 안한 비활성화 되어 있고요. USB Setting 터치, MTP에 선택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let's go! 오늘 갤럭시 스마트폰 hidden 메뉴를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사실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사용할 코드는 제일 처음에 알려드렸던 별샵 0 별샵 테스트 모드 코드일 듯 생각이 됩니다. 중고 스마트폰을 구입하실 때 디스플레이 불량 화소나 하드웨어 기능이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해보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별 볼일 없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친구 저는 파파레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gentlemen. So let me ask you a question at this point. 그럼 APCP CSC 버전을 확인하려면 어떤 코드를 입력해야 할까요?
정답! 별 #1234#. 오케이, let's go!
꿈속에서 깨려 해도 나는 또 꿈속을 헤매며 날아도 날아가는 내가 보여. 나는 또 뛰면서 추락하네. 누구나 상상이.